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호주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고, 호주에 온 지는 3년 반 정도 된 47살의 평범한 미용하는 아저씨입니다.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거나 그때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걸 시작을 해볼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면서 생각해 봤었을 때, 사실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보다가 그래도 뭐라도 좀 해보자 라는 생각에 일단 영상을 먼저 찍고, 그리고 나중에 다시 또 고민을 해보자. 그래서 예전에 찍어놨었던 영상들을 지우지 않고 그냥 내버려 뒀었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전쯤에 제가 영어 공부하는 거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찍어서 편집도 없이 그냥 올려놨었는데, 그런 것보다 그냥 내가 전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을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 제가 전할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그냥 평범한 40 후반에 접어든 아저씨가 어떻게 하면, 아니 어떻게 하면이 아니고 앞으로 변해가는 과정들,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간단하게 글로 좀 정리를 하고 영상을 찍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채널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 시간으로 새벽 4시 40분, 네, 4시 39분, 4시 40분 정도 됐고요. 이제 아침에 제가 여기에 샵에 오면 평일날은 4시 한 25분, 그리고 주말에는 4시 한 40분, 이제 트레인, 이제 열차 시간 때문에 그렇게 도착을 하고 있고, 제가 지금 나의 현재 상황은 어떤 상황, 어떤, 지금 나의 위치? 네, 나의 위치는 어떤 상태인 거냐면, 일단은 가진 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돈이 없고, 몇 년 전에 이혼을 해서 지금 만나고 있는, 아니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 하여튼, 예. 일단 요즘은 매우 좋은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작년 11월경쯤에 집에서 몸무게를 쟀었는데 제가 키가 170이 안 되거든요. 170이 안 되는데 몸무게가 79.8kg까지 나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살이 많이 찌고 몸도 아프고, 그래서 너무 너무 안일하게 살아가는 삶을 호주와서 한 2년 반 정도 가까이 그렇게 지내오다가, 아, 이렇게 살아가는 부분들은 나답지 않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미쳐서 작년 11월 초 중순쯤부터 이 가게 근처에 있는 짐에 등록을 하고 천천히 천천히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루틴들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13kg 정도 감량을 했고, 그 뒤로 꾸준히 계속해서 오전에 책 읽는 시간들을 만들어내고, 오전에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내고, 명상이라는 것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제가 스스로 생각을 해도 좋은 쪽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그래서 일단 제 목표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부자가 되는 게 목표예요. 돈을 좀 많이 벌고 싶고, 돈도 많이 벌어서 내가 무언가 소비를 하는데 큰 망설임 없이 할 수 있는 정도의 부를 가지고 싶고, 그거보다도 또 더 많이 모아서 더 많이 벌어서 좋은 일도 하고 싶고, 그러니까 좀 건강한 부자가 되고 싶다.
그래서 돈 공부도 하고 있고 경제 공부, 뭐 자기개발 서적들, 경제 서적들, 너무 읽기 어렵고 불편했었던 그런 경제 서적들도 계속해서 어렵지만 계속해서 보고 공부하고 있고요. 제가 전달하고 싶, 그러니까 제가 오늘부터 영상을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찍는 거는 제가 한 10분 내외 정도씩 찍을 생각이고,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냐면, 부자가 되는데 너무 많은 분들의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고 책을 보다 보면 사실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잘 감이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마음가짐을 좀 바꾸는, 그리고 내가 마음가짐을 바꾸는 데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간단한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제가 몸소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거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게 있냐면, 돈을 대하는 내 마음가짐을 좀 더 올바르고 반듯하게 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호주에서는 이제 캐시, 이제 현차, 현금을 아직까지 한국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쓰는 패턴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샵의 매출에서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캐시 결제들이 빈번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늘 손에서 이제 현금을 쥐는 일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좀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그 돈을 받으면 돈이 얼마인지만 확인을 하고 정리를 해서 그냥 놔두고 이렇게 지내왔었으면, 지금은 돈을 다 한 방향으로 지폐 종류별로, 그리고 어떤 부분으로 나가야 될지에 대한 이제 세부 항목과, 그리고 매출, 그리고 어떤 수익으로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부분들, 그렇게 다 나눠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봉투를 좀 지저분하죠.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봉투에다가 찢어지지 않게끔 이제 스카치 박스, 투명 박스 테이프로 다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갖다가 이걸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고, 저는 그래서 그 뒤로 돈을 이렇게 늘 한 방향으로 놔둬요. 다 정확하게 지폐별로. 네. 그래서 다 깨끗하게 한 방향으로 전부 다 동일하게 있을 수 있게끔. 네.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매출을 마감을 하고 할 때마다 그날그날 남아있는 돈들이 얼마 어떻게 있고 그 돈들을 파악을 할 때마다 항상 좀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늘 정갈하게 마음을 가지고 돈을 대하는, 그러니까 이게 돈을 대하는 마음을, 돈을 대하는 마음을 좀 올바르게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선 이렇게 돈을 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이런 부분 아주 사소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부분들이 나중에 나의 삶에, 내 인생에 어떤 식으로 개입이 돼서 나를 바꾸어 나가게 될지를 오늘이 23년 9월 22일이니까 꾸준히 같이 업데이트하고 오늘은 어떤 걸 했었고 제 내 생각이 어떤 거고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를 같이 보고 응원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떤 인사이트도 제가 얻었으면 좋겠고 보시는 분들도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없는 이런 평범한 47살의 아저씨가 지금부터라도 시작을 해서 어떤 식으로 삶을 일구어 나가는지를 같이 지켜봐 주시고 하다 보면 더 좋은 결과들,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좋은 결과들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자, 저는 이제 앞으로 5시 20분까지 독서를 할 예정이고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예전 고전이죠. 어떻게 보면 스틱해서 지금 요쯤 한 중간쯤 보고 있어요. 자, 마저 보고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